야곱에 있어서 그 험악한 세월이 자기 욕심 때문이다 라고 했는데요. 그런데 여러분, 이 이야기는 이 땅에서 야곱의 생애만이 아니라 그 위에 하나님 계시거든요. 하나님이 계세요. 하나님께서는 이 험악한 야곱의 130년 세월을 통해서 야곱을 연단하고 다듬고 만들어 가셨어요. 이게 주제예요. 사람이 쓴 대본은 야곱의 욕심으로 인해서 그 고생을 한, 마지막 물론 해피엔딩이지만 이건데, 그 위에 하나님께서 야곱 그 험악하게 사는 그 과정들을 통해서 기어이 야곱이 아니라 이스라엘로 만들어 가신 이 이야기가 전체의 주제입니다. 그래서 야곱이 바로 앞에서 내 130년 나그네 인생인데 험악한 세월을 살았나이다, 이렇게만 고백하고 나온 것이 아니라 그 뒤에 새로운 모습인데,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고 그 앞에서 나오니라. 야곱이 뭐 했다고요? 축복하고. 여러분, 복과 축복은 다른 겁니다. 문자적으로도 정확하게 다르잖아요. 우리가 혼용해서 쓰는데 복 받는 거예요. 축복은요, 비는 거죠. 축복이라는 것은 복을 빌어준다는 거예요. 야곱이 바로에게 복을 받아왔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에게 복을 빌어줬어요. 여호와의 이름으로. 예. 여러분, 상대가 누구라고요? 애굽 왕 바로예요. 복을 받았으면 이 사람이 훨씬 많이 받았죠. 사람이 생각하면 그렇죠. 그러나 아니에요. 아무리 애굽 왕이라고 해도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인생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으로 복을 빌어 주었습니다. 여러분, 요게 진짜 이스라엘의 모습이에요. 이게 하나님께서 처음에 계획하셨던 야곱의 모습. 그래서 이름을 이스라엘로 바꿨잖아요. 이스라엘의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평생 복받기를 원했고, 그래서 남의 것도 빼앗고 욕심 채우고 절대 놓지 않으려고 했던 그 야곱이요, 마지막에 가서 이제 다른 사람에게 복을 빌어주는 축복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후에 야곱의 이야기는 딱 요것밖에 기록된 게 없어요. 바로에게 축복하고, 뒷장에 가면은 요셉이 낳은 아들, 예, 그 두 아들에게 축복하고, 그 다음 장 가면 자기 아들들 12명에게 축복하고, 그리고 세상 떠나요. 이게 야곱의 마지막 인생이에요. 뭐하고 세상 떠났다고요? 축복하고, 축복하고. 하나님의 말씀. 우리의 인생이 어떤 인생이냐? 다른 사람들 축복하라고 하신 인생. 우리의 인생이 그렇습니다. 예. 여러분, 우리도 험악한 세월을 살 수도 있고요. 각자 다양한 인생을 살았고 지금 형편도 다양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 모든 과정들을 통해서 오늘이 있고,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건 뭐냐면 축복하는 거예요. 로마서에서도 말했어요. 바울이. 복을 빌라. 복을 빌라. 이를 위해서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다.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어떻게? 다른 사람 축복하면서 내가 받은 복을 나눠주고, 그렇게 해서 나로 인해서 다른 사람이 복을 받게 하겠다. 그런 인생 살겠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목적입니다.